2024학년도 수능 확률과 통계 29번이고요. 자, 요 문제는 어렵진 않았으니까 가볍게 봅시다. 자, 6 이하의 자연수 A, B, C, D가 있고, 자, 순서쌍의 개수를 구하라고 했는데, 지금 보니까 요거 딱 보자마자, 6 이하인데 이렇게 돼 있으니까 중복조합 생각이 났을 거예요. 자, 근데 이런 거 보니까, 이제 우리가 뭐 수능 특강에서 보던 거랑 좀 약간 느낌 비슷한데, 이 가운데 똑같이 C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똑같이 D가 있습니다. 그쵸? 자, 그런데 여기 보니까 하나는 A가 돼 있고 하나는 B가 있는데 A, B의 관계에 대해서 언급이 없어. 그래서 이제 요거를 선생님 푸는 방법을 좀 얘기를 해줄 텐데, 한 두 가지 정도를 한번 얘기를 해볼 테니까 한번 같이 얘기를 해봅시다. 중복 조합으로 할 수도 있어요. 중복 조합으로 할 수도 있는데, 그러면 A와 B의 대소관계가 없으니까 A가 B보다 작거나 같다. 혹은 B가 A보다 작거나 같다. 근데 여기서 이제 둘 다 겹치는 게 뭐죠? A는 B다. 이거죠. 이해되십니까? 자, 그러면 첫 번째 거부터 한번 해볼게요. 첫 번째, A가 B보다 작거나 같으면 C, D 이렇게 되는 거지. 자, 이렇게 되니까 그럼 이거는 이제 중복조합 쓰기 너무 딱 좋은 상태죠. 자, 그러면 6H4입니까? 4H6입니까?
6H4.
그렇죠. 왜냐하면 1, 2, 3, 4, 5, 6이 선택지고요. 그 선택을 각각 얘네들 순서대로 이렇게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해되시죠? 자, 그러니까 6개의 선택지 중에서 몰빵이 가능하고 6666 가능하잖아요. 그죠? 몰빵이 가능하고 순서는 자동 재부여되는 그런 선택 자체를 4번 한다. 이거죠. 그러면 얘는 계산하면 10에서 1 빼니까 9, C 4라고 할 수 있겠고 그것은 우리가 126이라는 것을 알 수 있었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B, A, C, D인데 이것도 별로 의미가 없어요. 왜요? 구조가 똑같잖아요. 똑같이 126이겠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냐면 A가 B일 때예요. A가 B랑 같다고 치면 우리가 대소관계 결정되는 건 C, D에 대해서만이겠지. 그럼 그냥 요걸 한 문자라고 생각하고 이번에는 세 개를 고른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1, 3, 1, 2, 3, 4, 5, 6 중에 세 개니까 얘는 6H3을 쓰면 되겠고 그러면 6 더하기 3 빼기 1, 8C3이겠죠.
네.
그럼 8, 7, 6, 3, 2, 1이니까 싹싹 지우면 56이겠네요. 그럼 56. 자, 그러면 우리가 126 곱하기 2니까 6, 2, 12, 252에서 56을 뺀다고 보시면 될 테니까 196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이게 정답이고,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방법을 선생님이 한번 제시를 해보려고 하는데, 이제 두 번째 방법은 뭐냐면요. A랑 B가 상관없다는 거기에 좀 기인한 거예요. 자, 좀 무식해 보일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선생님 이것도 괜찮은 것 같거든? 그러니까 C가 지금 A한테도 그렇고 B한테도 그렇고 C가 나는 이 문제의 중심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C를 기준으로 생각을 한 거야. C가 1일 때.
여기 C 자리예요. 자, C가 1이라고 치면 A, B 올 수 있는 건 한 가지밖에 없어요.
네.
1, 1. 그죠? D가 올 수 있는 건 1부터 6까지 있으니까 6가지가 있는 거죠. 여기까지 이해되세요? 자, C가 2일 때 여기서 잘 생각해야 되는데 A랑 B는 서로 상관이 없다고 했지. 그럼 A는 1, 2 중에 하나, B도 1, 2 중에 하나겠죠. 그럼 뭐예요? 중복 순열이죠.
순열이요.
네.
그럼 4개 아니에요?
그러니까 2 곱하기 2라고요.
아, 네.
2의 제곱. 이해되세요?
아, 네.
그 다음에 D는요? 2, 3, 4, 5, 6이니까 5가지가 되는 거죠. C가 3이면요. 3의 제곱. 그 다음에 얘는 4가지. 3, 4, 5, 6. C가 4면요. 4의 제곱. 그 다음에 4, 5, 6. 3가지. C가 5면요. 5의 제곱. 그 다음에 얘는 5, 6이니까 2가지. C가 6이면요. 6의 제곱. 그 다음에 얘는 1가지. 이해되세요? 그럼 6, 6, 36 곱하기 1이니까 그대로 36이겠고 25 곱하기 2라고 할 수 있겠죠. 16 곱하기 3, 4, 18이겠고 9 곱하기 4, 36이겠고 그 다음에 4 곱하기 5, 20이겠고 1 곱하기 6, 6이겠네요. 이거 다 더해도 196 나옵니다. 그래서 둘 다 괜찮으니까 우리가 어떤 방법이든 정확하게 풀어낼 수 있으면 되겠고, 자, 이렇게 간단한 문제는 반드시 틀리지 말고 꼭 맞춰야 됩니다.
네.
이해되시죠? 정답은 196이었습니다.
네.
됐죠?